안녕하세요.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. 자, 오늘의 꿀팁에서, 아이엘츠 꿀팁에서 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캐나다 가시는 분이시고요. 어, 유효기간 때문에 고민이 좀 있으셨나 봐요. 그래서 유효기간에 대한 설명, 그쵸? 아주 질문이 길어요. <laughs> 좀 많이 길죠? 예. 자, 아, 아이엘츠 유효기간이 이 년이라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. 이 년 맞고요. 그 다음에 캐나다 칼리지 입학하려면 이, 이때도 이 년 안에 시험 친 아이엘츠 성적표 제출하면 되죠. 예, 그러니까 여기서 제출하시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뭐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성적 받고 언제까지가 유효기간 되고 학교는 뭘부터 받아주냐 뭐 이런 거죠. 유효기간은 이 년인데 내가 학교가 구월이 시작인데 apply는 그 전에 할 수 있죠. 구월 일일 날 시작이에요. 그러면 내가 팔월 삼십일 날이 끝나. 팔월 삼십일일 날이 딱 끝나. 그러면 어때요? 유효기간에 못 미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입학이, 입학 일을 기준으로, 그죠? 이거, 어, 그 유효기간이 돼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 내가 apply 하거나 그런 거랑 상관없어요. 입학 일을 기준으로 구월 일일이 입학이면 구월 일일 날 날짜가 유효한 시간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 년 동안 뭐 그 유효기간 있는 분들이 항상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한 번 올려놓은 성적은 웬만해서 잘 안 떨어져요. 하지만 낮은 점수대, 육 점 영 미만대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안 하면 다 까먹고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육 점 영 이상의 성적들은 한 번, 그쵸, 성적 받은 것들은 조금만 하면 나오니까, 아, 공부하실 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어, 그 성적도 안 나오면, 어, 이렇게 칼리지 가잖아요. 그럼 뭐 할 거야? 예, 영어가 안 되면, 예, 그 전에, 바로 전에 점검한 유효기간 성적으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 제가 이렇게 칼리지 갔다 오신 분들의 많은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영어가, 어, 조금 뭐랄까, 어, 노트 필기가 안 돼. 그래서 어, 노트 필기 안 되는데 어떻게 졸업했지? 그 독학사야. 독학으로 공부했으니까 성적이 나쁠 수밖에 없죠. 자, 그러니까 공부 많이 해갖고 가세요. 유효기간은 두 번째 하고, 설명 제가 잘 알아드렸, 알아, 아, 잘 알아듣게 해드렸는데 모르시면 잘 궁금한 게 또 계시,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독수리님 파이팅! 감사합니다.